존경하는 40만 세종시민 여러분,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곡 집현 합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영현 의원입니다. 최근 우리 세종시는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가시화되면서 행정수도로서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정수도란 입법, 행정은 물론 사법 기능까지 삼박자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오늘 본 의원은 자족 기능의 핵심인 세종테크밸리가 마주한 참담한 현실을 지적하고 이를 타개하기 위한 규제 혁신과 대법원 이전 등 사법기능 유치라는 새로운 아젠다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세종테크밸리는 지난 10년간 행정수도의 경제적 자립을 이끌 장밋빛 미래였습니다. 하지만 2026년 완공을 한 지금 현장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분양률은 98%로 사실상 완판이지만 실제 기업 입주율은 53%에 불과합니다. 건물 임대 가능 호실 중 45% 내외가 공실입니다. 막대한 자금으로 4억을 올린 기업들은 공실로 인한 이자 부담을 견디다 못해 부지를 매각하려 해도 까다로운 입주 규제 탓에 매수자조차 찾지 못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에는 업종 규제라는 거대한 벽이 있습니다. 정보통신, 환경공학 기술 등 첨단 업종으로만 제한된 입주 자격은 융복합 시대에 발맞추려는 기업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심지어 복합용지 내 상가에 태권도나 음악학원이 들어오려 해도 미성년자 대상은 안 된다는 해괴한 세부 규제에 막혀 있습니다. 주민들은 정주 여건 미비로 고통받고 상권은 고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행정관은 수립된 계획을 집행하는 것이 본분이지만 정치인은 시민에게 새로운 아젠다를 제시해야 합니다. 늘 행정수도 완성을 주장하는 우리 세종시 정치인마저 그동안 대법원 이전을 스스로 금기시해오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방에 산다는 이유로 출국 전날 인천에서 숙박해야 하고 대법원 업무를 위해 교통비 부담은 물론이고 서울 서초동에 숙소를 잡고 법원 업무를 보는 것이 당연시되는 이 허탈한 상식을 언제까지 방치할 것입니까? 세종시만 놓고 본다면 집현동은 동남쪽 끝단에 위치하여 도심 접근성이 떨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전체를 놓고 본다면 세종시 집현동에 위치한 대법원이 지리적으로 서울 서초동보다 훨씬 매력적인 최적지입니다. 집현동 강 건너에는 곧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이 들어섭니다. 이곳과 마주보는 집현동 일대에 대법원을 비롯한 법조타운을 유치하여 사법기능을 추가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집현동의 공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세종시를 실질적인 대한민국 제1의 수도로 만드는 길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입주 업종을 전면적인 네거티브 규제로 전환하십시오. 공해시설을 제외한 모든 업종이 유연하게 입주할 수 있도록 관리계획을 즉각 개정해야 합니다. 둘째, 생활 밀착형 규제를 철폐하십시오. 아이들이 다니는 학원조차 막는 미시적 규제를 치우고 시민 눈높이에 맞는 정주 여건을 조성하십시오. 셋째, 대법원 세종 이전을 위한 공론화에 즉각 나서주십시오. 시장님께서는 사법부와 국회를 설득할 전략적 TF를 구성하여 집현동을 행정수도의 사법 중심지로 탈바꿈시킬 청사진을 마련해 주십시오. 세종테크밸리는 단순한 건물의 집합소가 아니라 우리 시의 자부심입니다. 낡은 규제의 옷을 수선하고 사법수도라는 새 옷을 입혀 세종의 미래를 다시 살려야 합니다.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과감한 결단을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